오! 그렇지! 오! 그렇지! 승우야, 저 끝까지 쭉 가봐봐.
끝까지?
어, 끝까지 쭉 가봐. 엄마 찍어줄게.
뭐라고?
끝까지 가면 엄마 찍어줄게.
알았어, 알았어.
응.
근데 엄청 빨간 눈 해야 돼.
발로 끌지 말고 가봐.
아, 응.
쭉 가봐.
어, 알아. 네.
응. 긴장되나? 이제 더 땡겨야지, 이렇게. 어, 너무, 너무 많이 땡겼어. 오빠가 아직 겁나서 빨리 못 달리네. 이제 일로 와, 승우야.
We can shout together. 내가 부를까?
Louder? 어.
성호, 일로 와!
잘하는데. 어? 목소리 왜 이렇게 커?
내 몰라.
어, 깜짝이야. <laughs>
내 몰라. Don't let me go.
오! 그렇지! 오! 그렇지! <laughs> 얼떨결에 했다, 얼떨결에. 드리프트 했어, 승우. <laughs> 깜짝 놀랐어? <laughs>
I just went round and round.
그래, 원래 그렇게 타고 놀라고 만든 거야, 이게.
이거 봐봐.
어, 해봐.
야! Oh, no, no, no. I can't go round and round.
이번에 해나 좀 해보자.
I like drifting. The driftscooter, go, Hannah. Go, Hannah.
가봐, 쇼다리.
Go, Hannah.
쇼다리 go go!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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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Hannah turns in, I'll go in that path and go round and come back.
응, 응. 아, 오케이. 해봐, 해나. 응.
Hannah, go on.
한번 타볼까, 우리 해나?
엄마, 그럼 너무 fast 가지 마.
알았어, 너무 셀프 안 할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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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가봐.
3단 넣어봐, 3단.
야,
아, 그럼 내 할게.
바이바이! <laughs> 심하다. 비키시지? 비키시지?
오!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근데 저기 무서워, 무서워. 돌아갈 때. 떨어질 것 같아.
You saw me?
어.
어, 그건 지금 멈추게.
근데 승우야, 이거 드리프트 할 때 있잖아. 승우 안 넘어져. 좀 무서운데 옆에 여기 바퀴가 있잖아. 바퀴가 있어서 안 넘어져. 그냥 가만히 있으면 계속 돌걸? 안 넘어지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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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안 돌고 싶으면 브레이크 잡으면 돼.
I can do that.
응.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빨리 하면 돼.
엄마, 나도 저렇게 할래.
아빠한테 해달라고.
아니, 엄마.
엄마는 드리프트 못하겠어.
알았어.
우와, 우와, 우와! 봐봐, 안 넘어지지? 안 넘어지지?
알았어.
어, 하고 싶은가 봐. 해나 하고 싶.
난 엄마 주고
여기 뒤에, 50kg까지긴 하네.
50km까지라고?
어디 봐보자. 드리프트! 와! 야, 여보!
엄마, that baby bird.
드리프트 go go go! 발로 막으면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오! 오, 멋있어, 멋있어.
So let's go.
Let's go, let's go back home.
Give me my key back. 엄마, 아빠 키 있고 이제 나도 키.
그러네. 승우도 이제 키 있네. 좋은데?
키 하나 분리해가지고 집에 잘 놔둬. 잃어버린다.
알았어.
Come on.